Pre-chorus 부분을 doubling을 했는데, 저희가 보통 메인 보컬이 있고 좌우로 panning을 해서 양쪽에 doubling을 하는 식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지만, 여기 보시면 이제 메인 보컬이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양옆으로 살짝씩 배치한 메인 보컬 두 개를 해놔요. doubling으로 울리는 듯한 느낌을 더 많이 강조를 한다는 뜻이고요. 그리고 이제 whisper 트랙을 녹음을 했죠. Whisper 트랙을 녹음을 하면 이렇게 속삭이는 듯한 소리를 녹음해서 그 보컬의 공간감이나 어떤 느낌적인 부분을 더해주는 거죠. R&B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실제로 댄스곡을 만들 때도 사실 많이 사용이 됩니다. 이런 R&B 보컬과 함께하는 댄스곡을 만들 때도 많이 사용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루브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. 실제로 quantize를 사용하지 않고 입력한 노트에서 조금 조금씩 박자를 뒤로 밀었거든요. 그래서 lay back을 통해서 이 그루브감을 굉장히 극대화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설명하는 걸 들어보시면, 아, 이 친구들이 여기서 이 beeps 음들을 통해서 굉장히 그루브를 살려주려고 노력을 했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거고요. 약간의 그 synth glide를 넣었어요. 그래서 synth glide를 통해서 그 옥타브가 올라갈 때가 있거든요. 마지막에 그 네 마디 단위로 마지막에 옥타브가 이제 노트가 올라가는데, 그때 이제 synth glide가 있으면 살짝 이렇게 연결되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신경을 썼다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제이콥 콜리어에게 그 Latch의 키에 대해서 물어봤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게 자기네들 곡인데 <laughs> 제이콥 콜리어한테 물어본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이콥 콜리어가 뭐라고 하냐면 F minor긴 F minor인데 그 코드 synth만 봤을 때는 F를 거의 안 친다는 거죠. F를 거의 안 치고 그리고 D flat음을 많이 쓰기 때문에 좀 많이 어두운 느낌이 난다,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얘기하고 싶은 게 F 키지만 F를 계속 피하면서 코드에도 화성의 토닉으로서의 역할을 좀 피해주기 때문에 이게 해소된다는 느낌이 없이 쭉 떠다니는 듯한 그런 몽환적인 느낌을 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저희가 modal interchange가 막 그렇게 쓰인 곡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뭔가 몽환적인 느낌을 많이 주고 있다라는 거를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